NCS 기반 병원코디네이터 제53강 이번 시간은 고객만족도 조사에 대해서 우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는 것들은 전부 병원 마케팅의 세부적인 내용입니다. 자, 서비스 평가를 하는 방법으로 SERVQUAL 모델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서비스 품질을 측정하는 가장 일반적인 모델입니다. 그래서 SERVQUAL 모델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기업이 어떻게 고객의 기대와 평가를 이해하느냐 하는데 사용되는 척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신뢰성, 확신성과 보장성, 유형성, 공감성, 반응성을 측정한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우선 신뢰성에서는 어떤 것들을 평가하느냐, 우리 병원의 비전, 사회적 책임, 주인의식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하게 되고요. 확신성과 보장성은 체계적인 의료 시스템이 구축되었고 활용되느냐 이런 것들을 봅니다. 유형성에서는 의료 서비스 품질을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고객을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고객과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을 가지느냐 하는 것들을 평가하게 됩니다. 공감성은 인적자원의 개발 시스템이나 보상 시스템을 보게 되고, 반응성에서는 병원의 비전, 전략, 그리고 이것들을 어떻게 실행해 나가느냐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 내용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서비스 평가를 하는 방법 어떻게 하느냐. 이 이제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죠. 신뢰성부터 반응성까지를 평가하는데, 이것을 평가하다 보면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서비스가 있고요. 고객이 인식한 서비스가 있죠. 그런데 이 사이에는 반드시 차이가 있어요. 서비스 갭이 존재하죠. 이 서비스 갭이 어떤 것이냐 하는 것들을 이제 찾아내는 것입니다. 고객이 우리하고 고객하고 서비스 갭이 없어야 되는 거잖아요. 없도록 이 갭을 아주 없앨 수는 없겠죠. 이것들을 최소한 줄여나가기 위해서 지각된 서비스 품질과 서비스 경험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평가하게 됩니다. 자, 환자 만족도를 조사하는 방법, 절차 보면 제일 첫 번째로 조사 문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직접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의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 있는 회사를 선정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외부 의뢰를 한다면 이제 조사 대상하는 회사와 우리 실무자가 협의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계약을 한 다음에 언제까지 할지 이런 내용들이 이제 계약서 안에 들어가게 되겠죠. 이제 우리가 직접 한다면 요 내용들은 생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사를 이제 기획해서 조사 설계를 하고 반드시 사전조사를 하게 됩니다. 표본조사를 반드시 하는 것을 꼭 잊지 마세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조사 준비 단계에서 조사 설계를 하고 질문지를 만들어서 사전조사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자료를 수집하고, 그 다음에 분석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가지고 보고서로 제출하는 이런 순서를 갖게 되지요. 그래서 자료를 수집할 때 반드시 이 사람이 우리 병원 직원이라고 할지라도 반드시 교육을 사전에 하고 나서 자료를 수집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설문지를 작성하는 순서는 우선 질문지 내용을 만들어 놓고 질문 문항을 작성한 다음에 질문하는 순서를 결정해야 되겠죠. 그리고 사전 테스트를 한 다음에 이제 이것을 결치고 났을 때 이제 인쇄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질문지 내용은 꼭 필요한 정보냐, 그 다음에 이 정보가 가치가 있는 정보냐, 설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얻고자 하느냐, 그 다음에 우리가 수집하고자 하는 방법에 부합되는 정보냐, 이런 건 내부 회의를 통해서 분명히 목적이 분명해야 이것들이 정확하게 결정이 되겠죠. 그 다음 질문 문항은 한 가지 질문에 반드시 한 가지 답만 할 수 있도록 한 번에 여러 가지 답이 나오게끔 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유도하거나 강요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응답자를 비하하거나 무시하는 표현 이런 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응답하기 곤란한 질문들이 있어요. 이런 것은 간접 질문으로 인해 이제 이거 간접적인 질문으로 답을 유추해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 병원 외에 다른 병원 어디 어디 다니셨어요? 학력은 어떻게 되세요? 성형은 처음이라 잘 모르시지요? 이런 내용들은 절대로 질문 문항에 들어가면 안 되겠지요. 그 다음에 질문 순서를 결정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가벼운 질문부터 조금 복잡한 질문, 어려운 질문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질문에서 구체적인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고객이 쉽게 인지한 것에서 경험이나 태도의 순으로, 즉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가벼운 내용에서 조금 복잡한 내용으로, 그 다음에 개인적인 내용에서 그 다음에 전반적인 내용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요. 그래서 병원은 어떻게 방문하시게 되셨습니까? 진료받으시면서 불편하신 내용은 없으셨습니까? 더 구체적으로 요구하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까? 다른 병원하고 저희 병원을 비교할 때 어떠셨습니까? 재방문 의사가 있습니까? 혹은 비용은 만족스러우셨습니까? 이런 식으로 절차적으로 가벼운 것에서 중요한 내용으로 넘어간다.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 질문을 할 때 신뢰도가 낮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이것이 어떤 것이 정확한지 적당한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반드시 모의 테스트를 해야 되고, 표본 집단을 연령대별로 혹은 성별로 뭐 지역별로 이렇게 우리 시장 세분화 할 때처럼 그렇게 해서 표본 집단을 반드시 만들어서 이 표본 집단에 테스트를 했을 때 아, 이 정도 결과면 괜찮겠다, 좋은 자료다 라고 할 때 이제 그 다음에 설문지를 인쇄합니다. 설문지는 너무 복잡하지 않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깔끔해서 환자들이 볼 때 이 설문지가 너무 많다고 느끼지 않게끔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글씨가 너무 작거나 설문지가 꽉 차지 않게끔 해야 되겠고, 문항수는 가능한 한 줄여야 되겠지요. 그리고 주관식보다는 객관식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환자가 빨리빨리 응하겠죠. 맨 마지막 정도에 하나 뭐 특별히 뭐 환자가 요청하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까? 이런 것들을 그 주관식으로 하나 정도 넣기도 합니다. 자, 환자 만족도를 조사하는 방법 알아볼게요. 대인 면접 조사가 가장 이제 정확한데, 이것은 이제 응답자가 정확하죠. 누군지. 그 다음에 환자하고 마주 앉아서 하기 때문에 긴 시간에 다양하게 질문을 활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기 시간을 활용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대면에서 조사하기 때문에 응답률이 높아서 조사를 빨리 완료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아무나가 아니라 우리가 표본을 정확하게 추출해내서 그분들에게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으로는 이제 외부에 의뢰하면 비용이 많이 나가죠. 그 다음에 환자 입장에서는 면접하는 사람이 꼭 내 답을 유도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답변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나는 익명성으로 쓰고 싶은데 결국 누군지 알기 때문에 익명성이 보장되지 않는다는 이런 단점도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입원 환자용 설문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질문부터 의사 서비스, 간호사 서비스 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환자가 직접 해주는 경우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이것을 불러주면서 환자가 얘기하면 그것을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결과 보고서는 이제 이런 내용들을 쭉 앞에서 이제 설문 내용들을 그대로 다 그래프로 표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한 항목을 가지고 이제 보면은 여기 보면 시설과 환경에 대한 만족도는 어떠셨습니까? 하는 것들이 이제 있다고 하면, 그러면 만족도가 어느 정도다 라고 하는 거죠. 평균 어느 정도다. 그래서 청결도는 높은데 주차시설이 조금 부족하구나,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개선 방안으로 여기에서 환자들이 조금 부족하거나 불편하다고 느꼈던 것들을 여기에다 개선 방안으로 우리가 의견을 줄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편 설문조사는 이제 표본 범위가 넓죠. 그런데 이것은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 반면에 이게 이 사람이 정확하게 조사를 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 익명성이 보장된다는 거죠. 그런데 단점으로는 회수가 안 돼요. 그리고 통제가 불가능하죠. 이거 이 사람이 진짜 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어떤 특정적인 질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우편조사 회수율이 우리나라는 한 10%밖에 안 돼요. 즉, 이 90%는 우편을 보내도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병원에서 별로 그렇게 권하고 있지 않는 방법입니다. 인터넷 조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조사가 가능하고, 그리고 환자하고 Q&A 방식으로도 얼마든지 입체적인 조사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표본수가 많아져도 비용은 결국 같은 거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설문이 빠르게 질문하고 빠르게 회수될 수 있고, 그것을 곧바로 통계 프로그램으로 넣어서 보고서를 만드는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죠. 단점으로는 스팸으로 인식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인터넷을 사용한 사람만 하기 때문에 노인분들이라든지 어린이라든지 이런 집단들이 소외되기 때문에 대표성을 갖기는 어렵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병원의 홈페이지에다가 이런 설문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저희 병원 코디네이터 협회도 홈페이지에 이런 설문 프로그램을 아예 만들어 놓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병원 코디네이터 협회에서 필요한 통계들을 자주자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병원의 홈페이지에도 이 통계 프로그램 추가하는 거 그렇게 비용 많이 들지 않습니다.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서비스 평가 SERVQUAL 모델의 여러 가지 척도, 이거 반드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서비스 갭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고객이 인지하는 서비스를 우리가 제공하는 서비스 중심이 아니라 고객이 인지하는 서비스 중심으로 서비스가 제공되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환자 만족도를 조사하는 절차와 설문지 작성 순서, 그 다음에 대면 설문조사 장단점, 우편조사, 인터넷 조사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보고서를 만들 때 각 항목별로 어떻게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보고 의견 어떻게 개선하는다 하는 개선 의견을 어떤 것에서 참고한다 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54강으로 병원 CS 교육하는 방법 우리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